민수기의 한자와 그리고 영어 이름은 백성의 수를 계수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이름은 헬라어 성경에서 가져온 것인데요. 히브리어 성경의 이름은 조금 다릅니다. 고대 히브리 성경은 민수기의 첫 단어인 와이다베르라는 이것을, 이 단어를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요, 그리고 말씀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레위기 다음 말씀이다 라는 그런 말씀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민수기 또는 근데 또 민수기의 또 다른 히브리어 이름이 또 있습니다. 이제 민수기의 다섯 번째 단어인데요. 버미드바르라는 이런 어, 것인데 광야에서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민수기 내용이 벌어지고 있는 그 장소의, 장소를 제목으로 따온 것입니다. 이제 광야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에 일 년 동안 시내산에 머물면서 율법을 받고 그리고 성막을 제작한 것을 보았습니다. 민수기는 이후 광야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다라는 것이죠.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이 다양한 이름 모두 민수기를 이해하는 중요한 키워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진 만큼 이름을 함부로 짓지는 않으니까요. 참 민수기의 중요한 특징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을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광야에서 하나님이 수많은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아마도 이 제목들을 연결한다면 이런 식으로 민수기의 중요한 특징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기 한 가지만 더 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광야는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광야입니다. 어떤 여정이라는 것이죠. 광야라는 곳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주면 도착할 수 있는 가나안 땅을 삼십구 년에 걸려 가게 됩니다. 이건 홍해를 가른 만큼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첫째, 이 주면 갈 길을 삼십구 년 동안 갔다라는 것이 기적이죠. 둘째, 이백만 명에 달하는 그 어마어마한 숫자의 이스라엘 백성이 삼십구 년 동안 광야에서 생존한 것이 기적입니다. 놀라운 기적이죠. 그리고 셋째, 하나님이 삼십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빚어가신 게 정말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이 하나하나가 참 의미가 있고 민수기를 보는 우리의 관점이 됩니다. 근데 이런 내용을 이제 전체 구조를 보면 이게 정말 어떤 기적이었는지 그리고 이거 어떤 의미인지 좀 더 알 수가 있는데요. 출애굽 일 세대에 대한 이야기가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있습니다. 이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불평을 하는 못된 버릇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제사장적 공동체입니다. 근데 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을 보니까요, 이렇게 불평하던 하나님의 군대가 반역을 도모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들은 부정한 제사장적 공동체가 됩니다. 안타깝죠. 결국 첫 세대가 이제 광야에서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육 장부터 내용은 뭐냐면 이제 삼십육 장까지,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 출애굽 이 세대와 관련되어 있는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은 순종하는 삶의 도전을 받는 그런 공동체라고 이제 그 내용이 다뤄주고 있는 것이죠. 이 안에 지금 방금 말했던 이 크게 세 가지의 이 구조 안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왜 광야에서 삼십구 년을 보냈는지 그 이유를 이제 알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느 정도 충분히 짐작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의미는 이제 마지막에 좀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말씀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일 장은 약속의 땅으로 출발한, 출발할 그 준비로서 인구조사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때가 출애굽한 후 둘째 해, 둘, 어, 둘째 달 첫째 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막이 둘째 해 첫째 달 첫째 날에 성막을 세웠으니까요. 성막을 세운 지 한 달째 되던 날입니다. 그런데 계수하는 이야기가 어, 아까 전체 제가 구조를 설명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장한 공동체, 곧 군대라고 규정하는 그 이유를 이 어, 계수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남자를 계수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의 이제 우두머리, 곧 가문을 대표하는 지휘관을 하나님이 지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숫자를 하나하나 세는데요. 전체 총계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아, 어마어마한 숫자죠. 여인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이백만 명에 달한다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이 모든 것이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너희의 백, 어, 백성을 모래알과 같이 허다하게, 그리고 어, 밤하늘의 별과 같이 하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그 백성을 향한 약속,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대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민수기는 매우 긍정적으로 그리고 매우 밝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땅에 대한 약속도 하셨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이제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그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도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킬 것이란 걸 그 백성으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이제 뒤에 보면 레위인들은 이 하나님의 군대 안에 그 계수에 들어가지 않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성막 관리와 운반 그리고 그 안에서 봉사의 일을 담당하기 때문입니다. 어때요? 그렇다면 이 전쟁에서 이 하나님의 군대에서 레위인의 역할은 미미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레위인은 이스라엘이 단순히 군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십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군대죠. 그렇죠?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무장한 어, 군대 어, 그런 차원이 아니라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제사장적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장에 보면 민수기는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와 함께 이제 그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와 또 개수도 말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 장에서 더해서 레위 지파의 구체적인 임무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구조사라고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진행되는데 레위인들에게 할애된 분량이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들의 역할이 너무 큰 거예요. 여러분, 분량적으로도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단지 육십만 대군을 거느린 그런 군사 대국, 뭐 인해 전술로 가나안 땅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 이 숫자만 봐도 뭐 이렇게 설명되는 그런 것에 방점이 찍힌 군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군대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군대다. 그래서 레위인의 역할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장적, 그러니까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라는 거예요. 무장한 제사장적 공동체, 제사장적 군대라는 것을 지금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지휘관으로 모신 군대다라는 것이 바로 지금 인구조사에서 보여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그분의 군대로 부르듯이 신약의 백성들도 하나님의 군대로 부른 줄 믿습니다. 주님의 군사로 불렀다라고 말하고 있고, 에베소서는 그 우리를 무장한 군사로 너희들 스스로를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군사로 부름받은 걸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약속을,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 속에 우리의 삶에 크고 작은 전쟁이 있다라는 것, 전투가 있다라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싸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싸움에서 중요한 게 뭐죠? 사람의 숫자가 중요하다고요? 무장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어떤 좋은 칼과 뭐 좋은 어떤 집과 아니면 어떤 것들, 뭐 조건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고요? 아니요. 그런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즉 이스라엘이 단순한 군대가 아니라 제사장적 군대입니다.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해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모시고 나아가는 특별한 군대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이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레위인으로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별한 사명을 위하여 레위인이 택함을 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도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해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성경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 이유가 중요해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특별한 목적을 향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성도들은 그 맡은 사명의 그 귀중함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어떤 사명을 맡았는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예배하고 전도하고 중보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구제하는 일을 감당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에 대한 분량이 그렇게 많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 저 약속의 땅을 향하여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광야의 길입니다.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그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의 군대로 걸어가는 그 과정 속에 우리는 이곳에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백성에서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꼭 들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어쩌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정말 눈물 골짜기와 같은 광야길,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매일매일 받아 걸어가는 그 길이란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도 그러한 나 자신의 어떤 하나님의 군사로서의 무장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전신갑주를 취하는 기도를 드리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특별한 목적, 하나님의 기이한 빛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그런 내 삶이 되고 내 자녀의 삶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